안녕하세요. 벨라의 시와 함께하는 시간입니다. 이름 바꾸기. 나카노르 파라. 문학 애호가들에게 내 소원을 말하고 싶다. 나는 이름을 다르게 부르고 싶다. 시인은 사물의 이름을 바꾸지 않으면 책무를 다하지 않는 것이다. 무슨 이유로 태양은 줄곧 태양이어야 할까? 천리길을 가는 장화는 천리화라 부르자. 내 구두는 관을 닮았다. 오늘부터 내 구두를 관이라고 부를 것이다. 내 구두의 이름이 바뀌었다고 모두에게 알려라. 내 구두는 지금부터 관이다. 스스로를 잘났다고 믿는 모든 시인은 자신만의 사전을 지녀야 한다. 자신이 원하는 대로 바꾸어 부를 줄 알아야 한다.